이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What's 저거 뭐야? 저 그거 뭐야? What's 나는 누구야? 난 누구야? Who am I? 그는 누구야? Who is they? 아, 그, who is he? 우리는 누구야? 우리 누구냐? Who are we? 그들은 누구야? 그녀는 누구야? who is she 그것은 나의 연필이야. it is my penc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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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것은 너의 연필이야. it is your pencil. 음. 그것은 우리의 책이야. 음어 그들의 책들 그들의 책들 나의 책 너의 my books 나의 오케이 okay. 너의 책응 고마워 에 괜찮 괜찮